안녕하세요. 신촌 메가스터디 학원 SM반 안성범입니다.
질문 하나요. 재수를 결심하고 신촌 메가스터디 학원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가요?
학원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던 중 지인에게서 신촌 메가스터디 학원의 면학 분위기가 정말 훌륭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리적 접근성이나 학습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신촌 메가스터디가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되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수험생 시절에 슬럼프를 극복했던 방법이 따로 있는지.
아, 네. 슬럼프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, 예를 들어 저는 우선 선행반부터 재수생활 시작하여서 남들보다 한 달 정도를 더 공부를 일찍 시작하였는데, 그러다 보니까 9월쯤 크게 슬럼프가 한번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저는 꾸준히 계속 노력하다 보면 그만큼 보상이 따를 거라는 생각을 계속 가졌기 때문에 슬럼프를 쉽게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신촌학원의 강사 선생님도 계시고 이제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도 계신데 이 두 선생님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.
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문제를 무작정 많이 풀기보다 개념을 명확히 하는 것인데, 신촌 메가스터디 강사 선생님들은 기초 개념부터 차근히 꼼꼼히 수업을 해주셔서 그 점이 좋았습니다. 일부 담임 선생님들은 학생을 잘 배려해 주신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상담을 할 때도 학생 입장에서 고민을 들어주셔서 재수생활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
또 다른 후배들이 조금의 소식을 가지고서 공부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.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.
수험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인데, 자신을 믿고 힘든 일이 있어도 계속 노력하다 보면은 그 결과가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는 확신을 합니다.